오늘도 고등학교 동창들과 풋살 모임이 있는 날. 오랜만에 풋살이라 몸이 아주 근질근질하다.
Nice 패스. Nice. 야, nice. 뭐야?
첫골 매너는 상남자의 기본 소양.
야, nice cutback. 와, 지려요, 지려요. 그래.
몸이 예열되는 사랑꾼.
아, 까비. 야, 이씨.
학창시절 반의 골키퍼가 두 명이었는데 사랑꾼과 저기 보이는 고글 친구였다.
Nice. Good shot, good shot. 오.
맞고 들어가서 아쉽다.
Nice.
10년 감수한 사랑꾼.
아, sorry, sorry. Nice go, nice go. Good, good, nice, nice.
사랑꾼이 싼 똥을 치워주는 의리 넘치는 친구들.
오, 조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은 반사신경이다.
아이고.
두뇌를 풀가동하는 사랑꾼이지만 이런 억까는 어쩔 도리가 없다.
아유, 화이팅, 화이팅.
오랜만에 보는 주저앉은 친구의 모습.
Nice, nice 거. Nice. 한골 맞다.
오늘 팀 수비가 미쳤다.
Nice. Good. 반대. Nice. 오. 이야, 이거 막네. 오케이, 오케이. Nice 패스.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Nice. 패스 nice다. Good, good.
Good 패스 good 슛이다.
혼자 해. Nice. 야, 감각적이야. 야.
연이은 골에 화기애애한 조끼팀의 분위기.
Good, good. Nice. 야. 이야. 야, 역시. Nice. 바로.
최종 수비인 사랑꾼을 뚫기란 여간 쉬운 일이 아니다.
Nice. 야, 골이야? 야, 뭐야, 골이야? Nice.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뭐야? 뭐야? 누가 있는 것처럼 보내는데? 유령인가, 유령?
어딘가를 가리키는 친구.
사랑해요. 아, 저 패딩 본 거야?
그렇다. 환상의 세븐맨을 보고 패스를 한 것이다.
Nice. Nice! 1대1! Nice! 집시오, nice! Wow. 또 good, good! Nice 어시, nice 어시!
어시를 어필하는 어시 호소인 사랑꾼.
Nice! 이거야!
클리어런스에 이은 빠른 템포의 역습으로 득점에 성공한 조끼팀.
골키퍼는 골키퍼가 맨마킹하는 법.
너 뒤졌다. 아, 뭐야? 2대1! 뭐해? 아니! 야! 야! 나이스!
팀을 위기에서 구했다.
근데 왼발 조심! 왼발, 왼발! 나이스! 야, 그럼 지금부터 나가면 끝? 오케이, 지금부터 나가면 끝!
마법의 주문을 외치는 사랑꾼.
나가면 끝! 어? <laughs>
이번 세트는 필드로 나왔다.
또 이상한 거 한다! 쟤 또 이상한 거 한다! 하. Nice!
크랙.
Good, good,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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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와, nice.
Good, good! Good.
왼발잡이는 서럽다.
아.
다시 골키퍼로 돌아온 사랑꾼.
<laughs>
골문을 아주 든든히 지키고 있다.
아, 이거!
너무 아쉬운 사랑꾼.
아, 이거 패스 너무 아깝다.
파워플레이에 진심인 사랑꾼. 틈틈이 드리블을 어필해본다.
Nice!
깔끔하게 마무리 득점하는 조끼팀.
Go go go. Go go go. Go, 막고 막고 막고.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곧 다가오는 4월에 사랑꾼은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한 달 동안은 풋살을 못하게 돼서 사랑꾼은 잠에 들 수 없다.
Nice nice. Nice nice nice. 역시.